코인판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주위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는지 귀를 기울이는 건데, 제가 최근에 코인 커뮤니티 글을 좀 봤어요. 근데 뭐 계좌가 녹아내린다, 뭐 물렸다, 공황장애가 온 것 같다, 죽고 싶다, 손절도 못하겠다, 이런 부정적인 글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코인이 빠졌어요. 자, 그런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거 곡소리 아직 덜 나왔다고 생각해요. 더 많아져야지 그게 진짜 저점이거든요. 자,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지금 여기서 더 빠진다는 말인가요? 곡소리가 더 나와야 된다는 건 더 많은 개미들이 죽어난다야 된다는 건가요? 하시겠지만 또 그 말은 아닙니다. 자, 어떤 말이냐면 지금은 너무나도 애매하다라는 말이에요. 뭐가 애매하냐? 일단 첫 번째로 차트가 애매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일정 자체도 되게 애매해요. 어떤 차트가 애매하냐면 지금 비트코인 차트 보시면 이거 일봉 차트인데요, 여러분. 제가 어제도 직전 저점을 지켜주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강조드렸죠. 그런데 지금 어때? 상당히 아슬아슬한 순간입니다. 이 구간에서 계속해서 아등바등거리면서 버텨주고는 있어요. 버텨주고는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힘이 파워풀하게 나오냐? 또 그것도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 차트적으로 애매해요. 그리고 두 번째, 일정이 애매합니다. 어떤 일정? 반감기 일정이 지금 하루 정도 남은 상황에서 사람들이 포지션을 잡기가 상당히 까다로워진 상황이에요. 여기서 만약에 전쟁 이슈가 없었어요. 그렇다라고 한다면 악재가 없기 때문에 시장을 해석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유리하게 작용을 하겠지만 지금 악재가 일단 있긴 있죠. 이 이란 전쟁이라는 일정과 더불어서 반감기가 맞물렸기 때문에 반감기라는 이슈 자체를 해석하는 데 있어서 사람들이 상당히 애매모호해진 상황이다. 그렇다 보니까 차트도 애매, 일정도 애매, 사람들의 포지션도 애매. 지금 시장 정말 정말 애매한 시장이고 개인적으로 지금 나오는 곡소리도 아직은 좀 멀었다라고 생각해요. 만약에 진짜 하락장이었으면 곡소리가 이거보다는 최소한 20배 이상은 더 나야 되는데 그렇지도 않고 너무 애매하다는 거죠. 그런데 저는 제가 작년 하반기 때부터 코인의 롱을 외쳤고 전 지금도 마찬가지거든요. 무조건 올라갈 수 있는 그 논리가 너무나도 명확하게 있습니다. 과거 반감기 때 역사를 우리가 보면 반감기 이후의 시장은 무조건 올라갔었고 단기적인 출렁거림은 있을 수 있을지언정 이 구간에서 개미 다 털고 날아간다니까요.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지금 여기서 절대 흔들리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솔직히 이 고점에서 들어갔어. 고점에서 들어가서 이거 밀리는 거 감당이 안 되시는 분들 있을 것 같은데 이런 분들이 감당 안 돼서 곡소리 내면서 털잖아요. 그럼 기가 막히게 반등합니다. 기가 막히게 반등하면서 내가 그때 왜 팔았지? 왜 손절했지? 또 후회를 하면서 이 구간에서 상실감이 더 많아져요. 그래서 저는 최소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이라면 와리가리 하지 마시고요. 나무를 보지 마시고 긴 숲을 조금 바라보셔라. 그렇게 강조를 조금 드릴게요. 아직 직전 저점 잘 버텨주고 있는데다가 반감기라는 저 재료를 앞두고 반감기 일정이 개미를 털고 나서 다시 한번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다라는 가능성도 염두를 해둬야 되고요. 과거 이력을 보시면 지난 두 번의 강세장 동안 이 6개월 미만의 비트코인 자산 점유율이 84%에서 95%까지 이르렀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신규 보유자가 엄청나게 많다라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어떠냐면 23년 초부터 꾸준히 증가를 해서 현재 47%까지 올라왔습니다. 과거 95%까지 올라갔던 것에 비하면 거의 절반 정도 수준이라는 거예요. 그 말인즉슨 과거의 패턴과 역사를 봤을 때 그 고점까지 아직 덜 왔다는 것이겠고 여기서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패턴이 보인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게 뭐냐면요. 미스터 백이라는 의문의 투자자입니다. 그런데 이 의문의 투자자가 계속해서 비트코인을 매집하고 있어요. 떨어지는 이 순간에도 계속해서 담고 있는 그 지갑 주소를 트래킹한 자료인데요. 이 사람을 검색해보면 상당히 많은 추측이 나오는데 이 미스터 백은 14번째 비트코인 큰손, 그러니까 고래 세력이죠. 근데 이 세력이요, 여러분 누구로 추측이 되냐면 업비트라는 추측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 지갑의 출금 내역 자체가 업비트의 hot wallet으로 이어진다라고 확인을 했고, 이 국내 기관에서 비트코인을 대량으로 매입한 사실이 밝혀지면서 이 미스터 백이 업비트와 연결될 수 있다라는 가설 자체가 계속해서 힘을 받고 있어요. 이 미스터 백은요, 2월 14일 이후, 그러니까 비트코인 고점부터 계속해서 하루 간격으로 100개를 매입하고 있다라고 해요. 그런데 이 의문의 미스터 백, 업비트의 지갑 주소로 추정되는 이 미스터 백이 과연 바보라서 계속해서 코인을 이렇게 매집할까요? 저는 어느 정도의 큰 손 세력들은 이 큰 그림을 다 그려놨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코인 시장에서 이 14번째 큰 손 세력이 매집하는 흔적과 더불어서 자기 회사의 전환사채를 이용해서 비트코인을 샀던 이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CEO 마이클 세일러 역시 비트코인에 있어서 상당히 지금 긍정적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매입을 하고 있는 흔적, 거기다 캐시우드의 비트코인 52억 전망, 엘살바도르의 꾸준한 매집, 이런 부분들을 발판 삼았을 때 큰 손 세력들이 움직이는 방향은 무조건 롱이라는 거죠. 거기다가 ETF라는 재료 빠짐없이 등장을 하고 있고요. 이더리움 ETF도 남아있죠. 거기다가 미국 대선, 금리 인하 이런 부분들이 맞물려서 코인 시장이 호재로 작용을 하면서 무조건 들어 올릴 수밖에 없는 명분이 존재하기 때문에 저는 꾸준히 코인 시장은 롱이라고 작년 하반기 때부터 입이 아프게 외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고작 우리가 이런 무빙에 흔들려서 되겠습니까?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이거 빠진 거 얼마 되지도 않아요. 월봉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첫 번째 조정입니다. 월봉 계속해서 올랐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개월 동안 비트코인은 월봉 양봉을 만들어냈는데 이번 첫 조정입니다. 첫 조정에 과연 겁먹을 필요가 있을까? 보통 역사적인 고점에서 첫 번째 조정은 조정받고 다시 한번 무빙을 주는 거, 큰 펌핑을 주는 거 여러분들 경험하셨을 겁니다. 따라서 이 구간에서 털리는 건 전 너무나도 바보 같은 짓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절대 털리셔서는 안 됩니다. 자, 그런데 멘탈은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구간에서 하셔야 되는 그 포지션이 딱 두 개가 있는데, 일단 첫 번째로는 그냥 단타를 계속해서 치는 거예요.
포트 길게 가져가는 게 아니라 짧게 짧게 작은 소액으로 그날그날 올라가는 거 계속해서 단타 치는 거, 이런 방법이 있고, 또 하나는 그냥 모아가는 전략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코인을 하다 보면은 지금 물려있는 종목도 있으실 거고, 그 물려있는 종목 중에 진짜 괜찮은 종목 저는 많을 거라고 보거든요. 그렇게 물려있는 것들 물타면서 비중 확대하면서 단가 조절하고 모아가는 전략이 있다라는 거죠. 이 두 가지만 여러분들 잘하셔도 지금 같은 코인판에서 남들에게 뒤처지지 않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일 문제 있는 사람들은 뭐냐면 빠지는 걸 그냥 하염없이 바라만 보고 있는 거예요. 그게 왜 문제가 되냐? 어떻게 내가 대처를 해야 될지 답이 전혀 없는 거거든요. 그런 사람들은 상승장이 와도 솔직히 말해서 큰 돈 못 벌어요. 큰 돈 버는 사람들은 하락장에서도 나의 전략이 있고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노하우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아무 대책 없이 전략 없이 그냥 빠지는 거 바라보면서 내가 물린 거 올라가기를 기대하는 거, 이거는 저는 남들 돈 버는데 기부하는 기부천사밖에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고, 최소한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우리 여러분들은 그런 기부천사가, 시장의 기부천사가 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우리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셔야 된다? 최소한 조금의 짤짤이로 단타를 치면서 지금 시장에 적응을 해 나가고 조금씩 소액으로 용돈 버는 거, 그리고 두 번째로는 지금 모아갈 수 있는 코인 모아가는 거, 두 가지의 포지션을 좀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입맛에 맞게끔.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모아가는 코인이 어떤 코인이냐면, 이거는 보통 하락장에서 수익을 내는 방법인데 어떤 방법이냐? 바닥에 있는 코인 사는 거예요. 이런 걸 왜 모아가냐? 소액이라도 이런 거 사잖아요. 그러면은 시장이 올라갈 때 적어도 바닥에서 기본적으로 10%에서 20%는 튀어 올라갑니다. 이런 친구들로 어느 정도 하락장에서도 수익을 볼 수가 있어요. 따라서 지금 바닥에 있는 코인 어느 정도 잡아가시면 반드시 수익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모아가는 전략을 사용할 때는 이렇게 바닥에 있는 코인을 추천을 해드려요. 자, 그 코인이 어떤 코인이냐면 제가 이거 차트를 좀 길게 캡처를 해놨는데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바닥 구간이에요. 대세상승 나왔다가 지금 쉬어가는 구간까지 내려왔는데, 제가 이 코인을 지금 왜 말씀을 드리냐면 직전 저점을 깨지 않고 계속해서 지켜주면서 심지어 오늘 이 코인 양봉을 만들어 갑니다. 업비트 코인이고요. 이 코인 잡아갈 때 시장 반등 나오면 기가 막히게 현 구간에서 20%는 튀어오를 수 있는 가능성이 다분한 코인이기 때문에 지금처럼 힘이 빠지는 시장, 그리고 포지션이 애매한 시장에서 잡아가기 제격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코인 우리 여러분들 지금 소액이라도 담아두셨으면 좋겠어요. 기가 막히게 시장 반등할 때 얼마나 올라가는지, 이 코인의 호재가 없어도 세력이 개입해서 크게 흔들지 않아도 저절로 시장 상승에 맞춰서 하루에 7%, 하루에 5%, 하루에 3% 이렇게 올라가는 경험을 한번 해보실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제가 모아갈 수 있는 코인으로 준비를 해왔고요. 이 코인 받아가시는 방법은요. 하단에 제 개인 연락처 띄워놨습니다. 010-2488-3215번으로 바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소액이라도 여러분 바닥 코인 접근해보시면 시장이 올라갈 때 얼마나 펌핑이 나오는지 여러분들 경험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저한테 바닥이라는 키워드 보내주시면 제가 한 번 한 번 확인하고 이 바닥 코인 우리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처럼 이런 장에서 이 코인이 정말 제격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기회는 여러분들께 다 드렸습니다. 하락장에서도 대처하는 방법 그리고 대응하는 방법이 분명하게 있기 때문에 이 대응하는 방법을 잡으셨을 때 여러분들이 비로소 돈을 버실 수 있다라고 강조를 드리면서 우리 여러분들 절대 주저하지 마시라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을 위한 마지막 선물 공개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코인으로 큰 돈을 벌고 싶으시다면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길 바랄게요. 저 같은 경우에서는 단타면 단타, 스윙이면 스윙, 장기면 장기, 모든 전략들을 다 사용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올해 안에 100억 버는 게 꿈이라고 강조를 드렸었죠. 우리 여러분들도 저와 꿈이 조금 같으시다면 제가 추천드리는 코인을 사셔야 됩니다. 제가 적게는 10%부터 많게는 세 자릿수 수익까지 가져가면서 계속해서 코인으로 돈을 벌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도 지금 이렇게 10년 한번 올까 말까 한 이 역대급 기회의 장에서 돈 한번 시원하게 벌어 가보시라고 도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런데 제가 단순히 뭐 차트만 잘 봐서 이런 수익을 가져갈까요? 아닙니다. 저는 차트뿐만 아니라 시황, 매크로 환경, 그리고 시장이 돌아가는 트렌드와 흐름 모든 것들을 다 파악하고요. 그리고 단타를 칠 때는 그때그때 들어오는 이렇게 일분 거래량과 더불어서 지금 김치 프리미엄이 어떤지, 업비트 거래소에서는 어떤 코인들이 지금 핫한지 실시간으로 체크를 하고 있어요. 이런 부분들로 체크가 한번 끝났으면 차트와 종목 분석을 마친 다음에요. 세력들의 동향을 체크합니다. 코인의 장점은 우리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돈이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을 하는지 이런 고래 세력들 지갑을 우리가 트래킹할 수 있다는 거겠죠. 따라서 저는 돈을 정말 좋아하고 돈을 벌고 싶은 사람이기 때문에 모든 부분들을 하나하나 다 검증한 뒤에 종목을 매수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코인을 하실 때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기가 막히게 올라가는 매매가 반복됐다면요. 여러분들이 잘못한 게 아니에요. 그때그때 들어오는 이런 세력 흐름을 포착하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강조드립니다. 따라서 앞으로는요. 세력 노름에 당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그리고 제가 콕 집어서 강조드리는 그런 코인 한번 사보시기를 바랄게요. 모든 분석이 완료된 그리고 세력들이 정말 키를 꽉 쥐고 있어서 앞으로 정말 급등밖에 남지 않은 그런 코인들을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게 되면 앞으로 이렇게 빵빵한 수익률 챙겨가실 수 있다고 강조드리겠습니다. 혹시 이런 수익률에 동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하단에 제 명함을 하나 띄워놨습니다.
010-2488-3215 제 개인 연락처인데요. 이 연락처로 우리 여러분들이 나도 이런 코인 한번 사고 싶다, 나도 이렇게 수익 한번 내고 싶다 라고 요청을 해주셔야겠죠. 그래서 제 개인 연락처를 띄워놓은 거고요. 저한테 단타라는 키워드를 보내주신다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단타코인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처럼 반감기, 비트코인 ETF, 이더리움 ETF, 미국 대통령 선거, 금리 인하 이런 모든 호재들이 즐비한 시장에서는요. 그냥 무조건 돈 벌 생각만 하셔야 돼요. 다른 생각하지 마시고요. 올해는 돈 한번 제대로 벌어서 인생 역전 한번 해보자 라는 그런 생각만 해주시고 돈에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야지 우리 올해 안에 100억 벌고 부자가 될 수 있어요. 그런 역대급 수익을 원하신다면 하단에 보이시는 010-2488-3215번으로 단타 두 글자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올해 안에 대출금 갚고 차도 바꾸고 집도 사보고 내 인생이 level up 될 수 있는 그런 수익을 여러분들 맛보세요. 단타 두 글자 잊지 마시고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께 큰 수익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유튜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